안녕하세요. 인수분해 끝판왕의 예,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텝 일, 자, 공통항 꺼내기에 대한 저기 뭐야 부분인데요. 어, 일단은 예, 공통항 꺼내기를 가장 먼저 인수분해 중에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인수분해와 전개의 차이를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음, 이 책은 중학교 삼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내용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관련된 내용을 기초가 없으신 분이나, 음, 다시 한번 하실 분이나 아니면은 처음부터 차근차근 하실 분은, 어, 다 이게 포괄하는 내용이니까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수분해 끝판왕 일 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먼저 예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어, 뭐 할까? 자, x, 자, x 더하기 칠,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x 제곱 더하기, 자, 칠 엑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먼저, 음, 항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수학에서 곱하기는 묶여 있는 거로 볼 수 있고요. 더하기 빼기는 이렇게 떨어뜨린 개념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지금 문제 보면 삼 엑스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삼이라는 숫자랑 x라는 거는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게 한 덩어리가 있다고 칠 수 있고요. 자, a라는 문자가 있고 x라는 문자가 있는데 이것도 붙어 있으니까 요거를 한 덩어리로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총 두 덩어리. 수학에서 더하기 빼기는 분리된다는 개념으로 생각하면은 얘는 두 덩어리가 있는 것 같은 효과죠. 자, x 칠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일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십팔 와이 마이너스 일일일 뭐 이런 예가 있다 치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자, 어떻게 될까요? 얘도 곱하기로 묶여있으니까 여기 한 덩어리, 얘는 육이랑 x랑 묶여있으니까 한 덩어리, 요게 또 한 덩어리, 요게 또 묶여있으니까 한 덩어리, 요게 또 묶여있으니까 한 덩어리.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덩어리. 자, 그러니까 얘는 다섯 덩어리 있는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개념이 수학에선 곱하기는 묶여 있다고 생각하고 더하기 빼기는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편한데요. 자, 제가 지금 덩어리라는 말을 썼는데 이 덩어리라는 말은 수학적인 용어는 안 쓰고 보통 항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항이 다섯 개다. 덩어리가 다섯 덩어리 있다. 뭐 어쨌든 저희는 지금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제가 덩어리라는 말을 썼으니까 어쨌든 덩어리란 말이면은 요런, 요런 저 뭐지? 이렇게 요 개수가 다섯 개다. 요런 식으로 알아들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한 덩어리, 여기에 묶여 있으니까 한 덩어리, 요건 이제 두 덩어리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항이 두 개 있다. 두 덩어리 있다. 자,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x랑, x랑 칠이 두 덩어리인데 괄호로 묶어놨잖아요. 그럼 얘는 포장지로 이렇게 묶어놨죠? 그럼 얘는 원래는 두 덩어리인데 포장지로 묶여놨으니까 하나로 포장된 거에 지나지 않죠. 그러니까 이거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 거죠. 포장했으니까. 근데 여기 또 곱하기 x가 있으니까 결국 한 덩어리랑 한 덩어리를 결국 곱하기로 했으니까 얘는 전체로 봤을 때는 한 덩어리죠. 그렇죠? 크게 봤을 때. 그러니까 얘는 한 덩어리, 얘는 두 덩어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음, 결국 뭐냐, 요 한 덩어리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를 뭐라 그럴까요? 예, 전개라 그러죠. 전개. 그 다음에 두 덩어리에서 한 덩어리로 바뀌는 과정을 인수분해라 그럽니다. 인수분해. 그래서 전개라는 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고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고요. 인수분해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기 시작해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가면은 이제 계산에 관련된 문제에서 인수분해가 좀 깊이, 깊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개는 중학교 이 학년, 인수분해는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고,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에 좀 심화 인수분해를 배우면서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어쨌든 인수분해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고등학교에서 계산하는 거에 가장 기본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음, 저희는 이제 요 인수분해 관련된 책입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끝판왕은 이 인수분해 관련된 내용을 체계적으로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까지 중삼에서 고일 과정까지 체계적으로 정리했으니까 문제, 여기 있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 연습하시면은 아마 인수분해 문제는 거의 마스터할 거라고 제가 뭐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든 자, 항의 개념, 덩어리 개념 대충 알고, 그 다음에 요거는 한 덩어리. 그러니까 전개해서 요게 요로 가고, 자, 요게 요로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분배해 주는 거죠. 나눠주는 거죠. 나눠주니까 얘는 x가 하나 하나, 그러니까 모자를 두 개 쓰니까 제곱, 얘는 x랑 칠이니까 칠 엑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이쪽으로 가는 거를 전개, 이쪽에서 이쪽 가는 거를 인수분해라 그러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뭐 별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통항 꺼내기는 일단은 항이 몇 개인지를 알아내고, 덩어리가 몇 개인지 알아내고, 그 다음에 공통 똑같은 거 꺼내면 끝입니다. 되게 쉽어요. 되게 쉬워요. 아마 인수분해에서 가장 쉬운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 보실까요? 음, 자, 일단은 자, 가장 중요한 거는 몇 덩어리인지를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거는 한 덩어리, 요거는 한 덩어리 이렇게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총 두 덩어리가 있네요. 자, 그럼 두 덩어리를 이렇게 째려볼까요? 한번? 이렇게 째려보면은 똑같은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여기 x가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은 게 x가 있으니까 두 덩어리, 여기서 x도 훔쳐오고 여기서 x도 훔쳐오는 거. 공통된 항을 꺼내온다. 공통된 거를 갖고 온다. 그러니까 x를 두 덩어리에서 훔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훔쳐오고 여기도 이렇게 훔쳐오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남는 건요? 남는 건 x를 갖고 왔으니까 삼이 남죠? 삼 이렇게 쓰고, 갖고 왔으니까 나머지가 뭐가 남나요? 마이너스가 남죠? 빼기가 남죠? 이렇게 썼죠? 그 다음에 x 갖고 왔으니까 이렇게 쓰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x 괄호치고 x 삼 마이너스 a 괄호 닫고, 자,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런 방식으로 풀면 됩니다. 그래서 공통항 꺼내기 스텝 일은 먼저 몇 덩어리인지를 알아내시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거를 꺼내면은 예, 그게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괄호치고 똑같이 똑같이 부호가 다 똑같으면 똑같이 좀 이렇게 그냥 옮겨 적기만 하면 된다는 거. 복사만 하면 되겠죠? 카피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니까, 자, 그래서 스텝 일은 공통항 꺼내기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네, 첫 강의를 예, 마치도록 하고, 자, 뭐 결국 연습을 해야 되겠죠? 연습을, 공부라는 거는, 수학이라는 거는 자기가 연습해서 숙달시켜야 되니까, 자, 연습해 보시고요.